페이지 118쪽서부터인가요? RPM 페이지 118쪽, 119쪽 할게요, 일단.
아,
페이지 118쪽, 119쪽.
네.
아까 대학교 형, 니네보다 지금 4살, 3살 많은 거지?
네.
봤잖아, 그 형.
네.
인천대학교 그냥 수시로 들어갔어.
아,
인천대 신소재공학과 다니는데, 어?
최순실 가요?
아니, 신소재공학.
와,
귀에 살쪘어?
<laughs> 최순실 아니야?
안 돼? 수학을 해줘? 안 들려? 알겠지? 이제 거기 거의 이제 저기만 해도 거의 학교 졸업하면은 거의 취업에는 지장이 없는 거야, 신소재공학과는.
와,
그러니까 저거 프리패스인데 신소재공학과는.
그런데도 신소재공학과.
신소재예요? 아요?
근데도 가서 힘들어.
공학과?
네, 딱 내 옆이네.
지금은 대학이
저 고분자.
가고 싶어 하잖아. 근데 가서는 또 그런 것들이 있어.
대학교.
고민되니까 찾아온 거야, 선생님한테. 그래서 좀 크면
저도 찾아뵐게요.
대학을 가야 찾아오지.
찾아와. 아, 대학 못 가서 찾아와도 괜찮아. 대학 못 가도 괜찮아. 근데 해줄 그때그때마다 해줄 말들이 있어. 얘도 이제 고민하는 게 그런 거야. 쟤네 때, 니네 때는 지금 당장 특히 고3 때가 되면은 수능이 전부인 것 같은데 대학교 1학년, 2학년 되면은 지나고 났잖아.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이제 다 서울대 연고대 가면 좋지만 그건 아니잖아, 현실적으로.
네, 인천 가고 싶어요.
그럼 대학 가서 4년을 어떻게 누가 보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 선생님이 느끼기에는 20대 때 배운 내가 이제 쌓은 스킬을 갖고 있잖아. 내가 내 기술을 갖고선 잘 갖고 있다가 20년을 내가 사회에서 나가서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되도록 다듬는 시기가 20대거든. 그때가 제일 더 중요해. 사실 지금보다. 앞으로 더 중요하겠지만. 그러니까 열심히 해. 스타트 라인이 달라져서 그래. 왜 대학 가라, 좋은 대학 가라 얘기하는 게 스타트 라인이 달라져서 그래. 그러니까 지금 내가 너희들한테 잘 생각해봐봐. 올 초에 중간고사 좋은 데 선점해야 된다. 왜? 스타트 라인이 달라진다 많이 얘기하잖아. 밑에 있으면 따라가기가 쉽지 않아. 근데 니네 이제 1학년 1학기잖아.
네,
뒤집을 수 있는 게 많다고. 지금같이 하면 절대, 절대 못 뒤집어. 지금같이 하면 정신들 좀 차려. 알겠지?
네.
충분해요. 충분하고 뭐 오른 사람도 있고 떨어진 사람도 있는데 더 하면 분명히 좋아질 것 같아. 알겠지? 자, 118쪽, 118쪽. 몇 번? 793?
네.
793? 빠르게 할게요. 793 하나랑 또 뭐?
795라고 맞나?
79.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아까 전에 내가 좀 전에 그 117쪽에 있던 유형은 그때그때마다 문제 유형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죠.
아니, 조금 달라.
촬영 중이에요.
그래서 거의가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뭐가? 절대값 2x 마이너스 1이. 푸는 방법은 굉장히 많다 그랬습니다. 얘를 만족하는 정수 개수를 물어봤어. 그지? 정수 개수를 물어봤어.
근데 이게 얘는 아까 앞에처럼 풀면 좀 힘들 것 같아. 그러자니 얘를 하자니 조금 빡빡하고.
하던 대로 해야죠, 뭐.
그래서 범위를 나누는 게 좋아요. 얘는 이제 범위를 나누는 게 좋아. 이런 거는. 그때그때마다 다르다고. 도윤이가 질문했나? 도윤아, 얘 0 되는 데가 x가 2분의 1이지 2분의 1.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범위 하나하고, 두 번째 x가 2분의 1보다 작을 때 두 개로 나눠서 문제를 풀겠다고.
어.
그럼 이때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 2x 마이너스 2 될 거고요. 넘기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네.
x 마이너스 4에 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되고 x가 마이너스 1과 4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됐어?
네.
빨랐어? 최대? 그러면은 이거 쓰면 싸대기 맞습니다. 알겠죠? 왜?
하나 더 봐요.
이러이러한 가정하에 문제를 푼 거기 때문에 x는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x가 4보다 작거나 같아요. 얘가 답이야. 이제 1번 하나 푼 거야. 알겠냐 무슨 말인지? 두 번째 갑니다.
에.
두 번째.
선생님 4보다 크거나 같다고요?
뭔 소리야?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마이너스 1이 아니라고요.
네.
아, 또 내가 너무
제가 부호를 잘못 써가지고.
파란색 볼.
파란색이요.
이거요?
네.
이거?
네.
아, 미안. 됐지?
네. 편안.
두 번째 거. 그럼 얘는요, 까마셔 쓸게요. x제곱에 얘 변함없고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네.
넘기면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플러스 x 마이너스 0보다 작거나 같다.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마3 x 2 이렇게 되겠네.
게임 옛날.
그죠? 그지?
네.
얘는 2분의 1보다 작다잖아. 그지? 다 하고 이렇게 써주는 거야. 마이너스 3 x 2분의 1보다 작아야겠죠. 얘가 답이겠지.
야.
얘랑 얘랑 정수 따지면 되는 거예요.
저, 뭐, 아, 예.
도윤 알겠어? 얘는 1, 2, 3, 4가 되는 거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x값은 1, 2, 3, 4예요. 정수라서. 이해하냐?
네.
너 알겠냐고 무슨 말인지. 이거 이해 안 갔어?
갔어요.
한 번 더 해줄까? 얘는요. 마3, 마2, 마1, 0 되는 겁니다. 알겠나요?
네.
개수 물어봤나요? 8개가 답이네요.
연립,
오,
어?
이게 연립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왜 안 되지 당연히. 이런 얘 때문에 얘 또는 얘잖아. 또는 이잖아. 그치? 이런 가정하에 나와서 얘가 나온 거고 이런 가정하에 나와서.
아니.
알겠지? 더 하시는 거예요 얘는. 얘랑 얘랑은 겹치는 거지. 이런 가정하에 나온 거고 또는 이런 가정하에 나온 거니까 두 개, 얘랑 얘 둘 다 되는 거예요. 알겠냐? 한 번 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795.
795번 모른다 그랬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그거 막 하면 되는 거죠.
아니요, 될 것 같은데 저거 했습니다.
범위 나누는 거.
795번을 모르겠다는 얘기야 지금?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거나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범위를 두 번 나눠줘야 되네. 그러니까 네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사실 실질적으로 두 가지 경우밖에 안 나와 이거. 왜냐면은 자, 요건 좀 해줄게요.
두 개가 날라가요?
조금 특이한 케이스라서 지워도 되죠?
네.
지금 케이스.
너무 안 특이한 케이스인데.
절대값 두 개.
이게 함정인데 이게 함정이야.
완벽하게
맞아.
되게 어려워 보이지? 절대값 좌변 우변 둘 다 있고 그지? 795번 좀 볼게.
Respect.
795번에 어떻게 해? 절대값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나 이렇게? 그 다음에 절대값 x 플러스 2가 작다 이렇게 됐나?
절대값 안 씌웠어요.
뻥치지 마. 절대값 씌워져 있잖아.
저기요, 저기. 이 뭐 이상한 1이 없어, 저기.
아, 미안.
그 1이.
미안.
일이 커졌다.
됐죠? 1이 커졌네. 또 K같이 보이네. 1, 2 커졌네.
나는 그냥 중간에 2를 집어넣을 줄 알았는데.
나도.
이렇게 되죠? 이 문제 핵심 포인트는 얘야. 얘의 포인트는 내가 절대값에 있는 얘를 가만히 봤더니, 가만히 째려봤더니 완전 제곱식을 보셨거든? 아니야, 판별식을 써도 돼. 완전 제곱 쓰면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되잖아. 그치? 완전 제곱식 써본 거야, 얘를. 그럼 얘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얘가 4분의 3이잖아. 그치? 그럼 무조건 0보다 큰 거 아니야?
그렇죠.
얘 무조건 양수 아니야? 양수인데 절대값 붙여도 무조건 양수잖아요. 그죠?
범위 하나 날라갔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설명해줘.
아,
이해 갔어? 어. 이래서 4개가 나옵니다. 그게 아니란 얘기야. 2개밖에 안 나온다고. 결국 얘가 무조건 양수니까 절대값을 씌워도 양수겠지.
음, 아하.
그래서 결국 이 말은 이거 좀 니네 낚시질 하는 거야.
네.
어.
그럼 범위가 4개 나오는 거는 거의 없어요.
있긴 있지. 근데 얘 지금 따져봤더니 얘랑 같은 거잖아, 결국은. 얘 뭘 집어넣어도 무조건 양수라고.
오케이.
그렇잖아. 절대값 아니 무조건 뭘 집어넣어도 다 양수라고. 이 논리 때문에. 요게 이해가 가야 되는데. 알겠어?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럼 이제 나는 두 가지로 나누면 되네요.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하나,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하나. 이제 풀면 되죠.
예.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하시죠.
됐죠? 한 번 더 해줘.
아니요.
이 문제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한 거야. 절대값 두 개 나왔는데 당황하지 말라고.
예.
알겠냐고. 어. 그 다음에 119쪽 질문하세요. 118쪽도 질문하세요. 118, 119 질문하세요. 없으면 넘어갈 거예요.
네.
또 풀어봐 질문해. 이거 내가 지금 그냥 안 풀었다고 다 한다는 가정하에 하는 게 아니라
220 very very much.
중요해서 그래. 중요해서.
21쪽으로 넘어가요.
121쪽 질문해보세요.
맞아요, 여기 진짜 되게 많아요.
21쪽에 21하고 22 잘.
21, 22를 모르겠다고?
없어 모르겠는데.
20 근데 풀긴 풀었거든요. 근데 22
21, 22 둘 다 해줄게요. 19서부터 해주면 안 될까? 19 니네 모를 것 같은데. 19를 모르니까 21, 22 모르지. 19 맞았어?
그럼 18도 틀렸지.
따라는.
거기 해야겠네. 선생님이 유형 19번은 다 건드려줄게요. 페이지 121쪽에.
터치.
어? 오케이? 하지마. 하지 말까?
해요.
그냥 해줘야.
여기 유형 16, 17, 18번은 다 알아? 알겠어?
17번 좀만.
유형 17번?
네.
유형 17번? 유형 17번의 대표 유형 한번 보고 갈게요. 812번이죠?
왜 틀렸는지 전 이해가 안 가요.
120쪽.
이렇게 판별식 써가지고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 뭐예요?
봐봐요.
예.
120쪽에. 몇 번? 812번이요.
네.
812번 합니다. AX제곱 AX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5가 0보다 큰데 얘가 해를 갖도록 하는 A 값의 범위잖아.
판별식 쓰는 거. 0.
예.
얘가 해를 갖도록이잖아. 해를 갖도록. 어? 해를 가져야 되는데.
네.
812번?
420, 아, 씨.
그럼 얘는 얘가 해를 가지려면 있잖아.
물지도 딱 해가지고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지.
그지?
네.
X에다 뭘 집어넣거나 얘가 해를 가져야 된다잖아. 그러면 그래프로 한번 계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네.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뭘 집어넣고 해를 가져야 되는 거니까?
네.
이렇게 있으면 안 되잖아. 0인 데가 있는 거니까. 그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판별식.
첫 번째 A는 반드시 양수 이어야만 하겠네.
네.
아래올록이잖아. 이거 저지라 선생님이.
나 이번에 했는데
제일 저질이야 아주. 어? 두 번째
왜 틀린 거지?
지금 나 왜 저질이야?
B반의 제곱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아야만 하겠네요. 그죠?
네.
A에 A 마이너스 플러스 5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5보다 크고 0보다 작다가 되나? A는 마이너스 5보다 크고 이렇게 되나?
맞아요.
그 저지른 해버렸네요.
맞잖아요. 그렇지 않아?
네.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거 재밌는 상황 벌어지는데? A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가정하에 지금 문제를 풀었더니 두 개가 나왔잖아.
네.
그치? 그럼 뭐가 이상하지 않아?
네.
두 개라니요?
너무
값을 구했더니 뭐가 이상하잖아.
이상하네. 힘이 이상해.
812번 뭐가 이상하지 않냐고.
너무 이상해.
뭐가 이상해요?
이번
같네요.
잠깐만. A가 내 문제 잘못 읽었나? 아, A가 양수. 아, 죄송합니다. 다시 볼게요. A가 두 가지 상황이 될 수가 있네. 양수일 수 있고 음수일 수 있고. 제가 문제 잘못 읽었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게 아니라 X에 대해서 얘가 그냥 해를 갖기만 하면 되는 거구나.
해, 그냥 해를 갖고. 네.
죄송합니다. 문제 잘못 봤습니다.
리셋.
얘가 해를 갖도록 하는 A값 범위. 이것이 해를 갖도록 하는 A값 범위, A값, X값이 아니라 A값 범위 묻는 거야.
예.
그럼 나는 두 가지겠네. 첫 번째, 문제 풉니다. A가 음수일 수 있고요. A가 맨 처음에 A가 양수일 수 있어. 두 번째, A가 음수일 수도 있죠.
응.
위로 볼록일 수도 있다고. 위로 볼록일 수도 있다고, 그지?
네.
A가 양수면 아래 볼록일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얘는요, A가 위로 볼록이란 얘기잖아. 그럼 A가 0보다 큰 데가 있으려면 이렇게 있어야만 하는 거지?
예.
한 번 더?
네.
아니요.
그럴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면 이런 가정에 판별식 D가 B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아야겠네. 그지?
네.
그럼 따라서 A는 마이너스보다 작고 A는 0보다 큽니다가 돼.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네.
네.
근데 얘는 있잖아. 응? 아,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만 냅둘게. 이렇게 냅둘게.
예.
얘는요, A가 음수라면 이렇게 해도 되겠지? 판별식 D가 0보다 무조건 커야만 할 거 아니야, 그지?
네.
B 반의 제곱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AC가 0보다 커야만 한다고. 그럼 A가 0보다 크고 A가 마이너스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네.
그럼 답은 뭐가 돼?
또,
음.
여기서 얘 하나 나오죠?
네.
예.
그 다음 여기서 A가 0보다 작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나온 거잖아, 지금, 그지?
예.
빨랐어?
2번, 3번이 답이죠.
그렇지. 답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3번.
A는 0보다 크던가 또는 A는 마이너스보다 작아야만 하겠네.
작던가. 네.
네가 질문한 거야, 형.
예.
한 번 더 해줘.
아니요.
두 개로 나눠라고 포인트야.
네.
A값 범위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서. 도현 알겠냐?
절대 알 수.
어? 정리하세요. 질문 또. 이제 121쪽 합니다.
네.
유형 19번.
네.
아,
여기 유형 17번도 중요해요. 다 중요해. 여기는 그냥 시험에 다 낼 수 있는 파트예요.
집에 가, 집에.
네.
알겠지? 유형 19번, 저 유형 19번 갑니다. 해도 되지?
네.
유형 19번. 쉬어도 되지?
네.
유형 19번. 이거 아마 민서가 나한테 수요일날 질문 쓰던 덴가? 얘가?
네, 21, 22 질문했었어.
21, 22만 할게요. 21, 22만. 민수 다시 한번 들어봐.
네. 바다 익선 아닙니까?
그래 건데.
오.
18, 19번 해 말어. 19번 한번 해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
20.
아까 19번 누가 질문했었지?
네?
19번.
나? 나 아니야?
해 말어. 빨리 얘기해봐.
나 아니었구나.
그럼 21, 20번 바로 갈게요. 시간 관계상.
예.
21번 볼게요. 21번. 둘 다 되게 좋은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
오.
뭐하냐? 뭐해 니들?
너무 단순.
하기 싫어?
아니요, 저 듣고 싶은데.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얘의 해가 뭐래? x가 1과 x 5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a의 x-5 제곱 플러스 b x-5
5 제곱 x 마이너스 5 플러스 c.
플러스 c가 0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얘를 하는 만족하는 정수 x의 값, 정수 x 값의 합을 물어봤어요.
하.
이렇게 오리지널 버전 하나, 좀 빨리 풀 수 있는 버전 하나, 두 개로 알려줄게요. 그 얘 문제는 사실은 여기를 보면서 첫 번째로 먼저 쓰란 얘기야.
오. 역시 익스퍼.
A에 얘 둘 다 지금 작거나 같다고 낑겨 있잖아, 그치? 그럼 A가 양수란 얘기야?
예, 예.
어. 아이고, 실수했네. A에 얘를 보면서 A에 x-1, x-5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떠올라야지.
원래 사실은 여기까지 이렇게 돼 있었던 상황인 거거든? 얘를 보면서 이렇게 만든 건데 계수가 A잖아. 그치? 부등호 안 바뀌었다는 얘기잖아. 그치? 이해합니까? 그럼 갖다 붙이면 A 양수란 얘기야, 이거. 이런 상황인 거야. 근데 내가 뭘 물어봤어, 지금? 뭘 물어봤어? 얘를 물어봤지, 얘를.
네.
네.
그 얘를 전개를 했을 때에 ax제곱에 마이너스 6ax 플러스 5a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
네.
이해하니? 얘 그냥 푼 거야. 왜?
A 곱해주려가
앞에 최고차항 계수가 a잖아.
최고차 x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근데 부등호 안 바뀌었지? 그럼 a 양수란 얘기네? 알겠어? 그럼 내가 지금 여기 얘하고 얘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아, a는 a인데 b는 마이너스 6a고 c는 5a란 얘기잖아. 그치? 이걸 지금 찾은 거예요. 얘랑 얘랑 같아야 돼서. 이해하냐?
네.
그럼 얘가 대입할 거야. 대입할 거야.
네, 뭐요?
A에다가 얘를, B에다가 얘를 각각 대입할 거야. C에다 B, C에다. 그럼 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A에 X 마이, 뭐가 안 보여?
안 보여요. 네.
일로 안 줘.
네.
X-5의 제곱이고, B에 플러스 B에다 마이너스 6A X-5고요. C에다 플러스 5A가 이런 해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지금. 이해했어?
네.
네.
각각 여기랑 여기다 대입한 거 딴 게 아니라.
이해합니까?
네.
그럼 A식 먼저 A 지워도 부등호 바뀌니 안 바뀌니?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왜냐면 양수니까. 그지?
게임 끝났네요.
그지? 알겠어? 무슨 말인지?
네.
A로 나눠도 지금 부등호 안 바뀔 거 아니야. 왜? A가 양수니까.
A가 양수니까.
그죠?
음.
전개할게요. X제곱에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 마이너스 6x 플러스 30 플러스 5가 0보다 작습니다.
A, X 마이너스 5.
X제곱에 마이너스 16x 30에 플러스 60인가요?
네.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x 마이너스 6에 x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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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환해서 풀면 안 되나요?
치환해서 푼다고?
어딜 치환해?
여기 같은 거 치환해서?
X 마이너스. 아니, 밑에 X 마이너스 빨간색.
이거? 네 마음대로 하세요. 관계없어.
저번엔 치환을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치환해서 풀어도 그때그때마다 다르지. 치환해서 풀어도 관계없어.
Yeah.
지금 도윤이가 얘기한 게 뭐냐면 이 상태에서 얘를 약분했으니까, 그지? t로 치환하면 t제곱에 마이너스 6t 플러스 5 이렇게 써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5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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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됐어요?
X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그 x 여기다 이제 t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에 x 마이너스 10 이거랑 같은 거지.
똑같이 나오네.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지.
네, 훨씬 더.
Yeah.
이게 푸는 게 오리지널 버전. 빨리 푸는 거 뭐냐면은
또 허무해지.
얘에다가 얘를 물어봤지.
네.
얘에다가 얘를 물어봤지.
네.
근데 가만 봤더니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아.
네.
뭐만 바꾸면 x 대신 x 마이너스 5만 들어가면, 그지?
네.
X 대신 x 마이너스 5만 집어넣으면 똑같다는 얘기야. 그지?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우연히.
그지?
네.
그럼 이렇게 푸는 게 낫다고. 그럼 같다만 빠진 거잖아.
네.
그럼 내가 x 대신 x의 범위가 얘였을 때 얘가 얘였잖아.
네.
이거의 해가 얘였잖아.
네.
그지? 그럼 난 이거 x 대신 x 마이너스 5 집어넣은 거지?
그 5를 가, 아, 빼면 돼요.
5씩을 빼면 되겠네요. 아, 5씩을 더해주면 되겠네.
아, 빼, 그,
더해주면 되겠네. 그지? 그 6 될 거고, x 될 거고, 10 될 거 아니야. x, 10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한 번 더?
식 같아지려면 빼야 되는 거야.
뭐라고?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빼?
X 마이너스 5.
응?
아, 제곱이구나.
아니, 제곱이라서가 아니야.
아, 2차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넘어간 거잖아.
응? 얘가 x축으로 지금 플러스 5씩 움직였다는 얘기 아니야?
예.
그 얘가 내가 얘를 갖다 x-5로 바꿀 거잖아, 지금.
예.
그치? 빼는 게 아니라 5씩을 더해줘야 돼요. x축을 플러스 5만큼 움직인 거라서. 아, 이건 몰라도 돼. 나중에 다시 얘기해줄게요. 이거는 우연일치로 거는 거라서 이거나 제대로 알면 돼.
네.
이 방법도 좋아.
우리 신경 모르겠다.
알겠지?
이런 경우만 되는 거예요? 두 개, x 마이너스가 두 개 중복될 때만.
지워도 됩니까?
네.
네.
음.
이거 지우고 요거 밑에 거 해주고 그 다음에 834번하고 좀 볼게요. 834번. 822번 볼게요. 822번.
822.
822번하고 834번하고 마무리 좀 할게, 일찍. 알겠죠?
네.
그 니네 뒤에까지 다 풀어갖고 와.
네.
니네 개념이랑 RPM 안 돼 있잖아? 그럼 나 저 점가좌표 못 나가.
네. 네.
어?
네.
토요일날 3시까지 오세요. 아, 일요일날?
일요일에.
정과좌표는 그래도 여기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
어? 어?
여기보다 정좌표가 더 쉬운 것 같아요.
네, 일요일이,
웃으면서 시작하면서 울면서 끝나고. 왜?
우와.
일요일이,
다 한다고 깝치지 말고 열심히
어?
쌤
하세요.
일요일날.
토요일이라만 해가지고.
어?
윤치.
토요일이라만 해가지고.
토요일날 말고, 토요일날 올래?
아니요, 일요일 날 올래요.
아니요?
일요일날 낫잖아, 그지? 일요일날 해. 3시까지 못 와? 좀 늦게 와도 관계없어, 나.
나 이번에 나 뺀 거 있어.
뭐, 토요일날?
아, 예, 토요일이 있고 일요일이 있어.
못 온다는 얘기 아예?
아니야, 올 수는 있는데 4시인데
최대한 빨리 와, 하여튼간. 알겠죠?
듣고 보니 다 한 말인데.
800? 820. 이 새끼들이 말을 짧게 짧게 하네, 은근슬쩍.
야, 아버지 뻘이야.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이 새끼. 너 같은 아들 둔 적 없어.
<laughs>
얘가
그 교수님.
교주님 아니야, 교주님.
마이너스 2, x, 2
수호교, 수호교.
수교.
이렇게 있습니다. 얘일 때에 f에 나봐, f에 2019에 마이너스 x 얘가 0보다 작은 해가 될 수 없다 그랬나요? 해가 될 수 없는 것은 하고 물어봤지, 그지?
네.
네.
그러면 얘들아, 요걸 먼저 잡을 거야. 2차 요 말 때문에 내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가 있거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로 시작되겠지?
네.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네.
근데 내가 얘가 지금 얘가 다르잖아. fx 2차식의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잖아.
네.
그래서 a를 곱할 거라고요. 근데 그때 곱하는 a는
예.
야, 무슨?
얘는
야.
뒤집어졌다는 얘기지?
야.
따라서 a는 얼마는 얘기야? 따라서 a는 음수란 얘기지, 음수.
0보다 작다.
야.
최도윤 알겠냐?
마이너스 제곱.
알겠냐고.
네.
얘가 뒤집어져야 되니까 얘를 보면서 얘를 작성을 했거든?
아.
얘를 보면서 얘를 만들었는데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며.
아, 부호 반대니까 A.
그치? 그럼 뭔가 a를 곱했는데 얘가 뒤집어진다는 얘기잖아.
양수, 아, 음수를 곱하니까.
그럼 a는 뒤집어진 거지. 양수야, 음수야?
음.
너 무슨 말하는지 알아들었어, 내가 하는 말? 한 번 더 해줄까? 이해 안 가요?
제 갔어요.
<clears throat> 이해가? 그럼 내가 요 놈을 있잖아.
이거요.
fx라고 볼게, fx. fx, 그지? fx 지금 잡은 거야, 내가.
네.
얘를 보면서 fx 만든 거잖아, 지금, 그지?
예.
따라서 내가 필요한 f의 2019-x는 여기다 2019-a에 2019니까 2021, 2021-x가 될 거고, 맞죠?
와. 네.
대입하니까 2017-x가 되겠지, 이렇게.
예.
이해하냐, 무슨 말인지?
네.
예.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지?
예.
A를 나눌 거야?
A를 나눌 거야.
A로 나누면 부호 또 바뀌잖아요.
그렇죠. A 나누면 따라서 A 나누면은 F에 2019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2021 X 마이너스 2017에 0보다 작고 나왔다.
네.
A 나누면서 뒤집어진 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바꾼 거 이쁘게 쓰려고 뒤집어진 거야.
에,
네.
이해갔어 무슨 말인지?
에,
에?
도현아 한 번 더 해줄까? 놓쳤지 너. 딴짓거리 하냐고 지금. 아 정신 못 차리네 이것들이.
웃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나중에 유튜브 봐 이 새끼야 너. 안 가르쳐줄 거야 씨.
알 것 같아요.
확실히 알겠어?
이제 큰 척.
한 번 더 해줘?
A가 음수라.